야, 앵두가 다 익었지요? 주렁주렁주렁 앵두가 달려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앵두를 조금 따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었는데 너무 인기가 좋아 가지고 너무 맛있어 가지고 오늘은 앵두가 다 익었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따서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이 앵두를 하나씩 하나씩 따는 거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주지 말고 살 이런 식으로 훑어가면서. 야, 앵두가 축축 처져 가지고 여기 처져 있는 것들은 아직까지 안 익은 것들도 많이 있네요. 우와, 우와, <laughs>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대박. 야, 야, 진짜 앵두가. 야, 이 앵두를 하나하나 따기가 그래가지고 손으로 쭉쭉쭉쭉 훑으면서 땄더니, 예, 아직 덜 익은 것도 이렇게 있고, 꽃잎, 이파리도 가려내고 덜 익은 걸 가려내고 그렇게 장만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앵두가 많이 줄었습니다. 저 앵두씨 이게 지금 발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앵두 물이고, 여기는 지금 앵두 과육을 따로 분리해 놓은 겁니다. 많지요? 자, 일단 이 국물은 이쪽에 따라 놓고, 자, 비닐 장갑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자, 채 걸름망, 이거 왜 주방에서 멸치도 건져내고 하는 그런 겁니다. 여기 위에 그릇에 딱 놓고, 이렇게 놓고 앵두를 쳐 많이 쳐. 한꺼번에 너무 적게 하면은 또 하고 또 하고 해야 되니까 이거는 두 번만 나누면은 거의 되겠네요. 이만큼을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보세요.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거를 두 손으로, 벌레 먹은 거고, 두 손으로 빡 꽉 지그시 짜줍니다. 이렇게 국물이 쭉쭉 나오죠. 자, 국물이 쭉쭉 나옵니다. 자, 너 씨들아, 너들이 안 나오고 배겨? 내가 이렇게 누르는데 안 나오고 배겨? 자, 하나같이 옥수수 나오듯이 쭉쭉쭉쭉쭉쭉 다 나옵니다. 자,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꽉 짭니다. 자, 어느 정도 이렇게 됐죠? 됐으면은, 자, 여기서 이제 과육을 확 드러냅니다. 이렇게 씨는 빼고, 이렇게 담고, 씨를 이렇게 빼고 빠른 속도로. 자, 뭐 쉽죠? 이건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채 밑으로 해서 국물은 국물대로 모이고 과육은 과육대로 이렇게 이거를 갈아 가지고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냅니다. 이 씨를 하나라도 씨가 들어가면 안 되는 이유가, 이 앵두 씨 안에는 사과 씨에도 그렇고 살구 씨에도 그렇고 이 씨앗 안에 있는 시안 배당체라 그래가지고 이 청산가리 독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씨를 안 들어가도록 해서 이 과육만 이렇게 잘 뽑아내야 됩니다. 이걸 지금 하는데 나중에 또 두 번, 세 번 이거 과육 안에 혹시 씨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할 겁니다. 엊그제 이 앵두 아이스크림을 만들면서 이제 믹서기에 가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게 가렸는데도 한두 개가 씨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 그냥 그거를 그냥 갈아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었더니 아이스크림 안에 씨앗이 아작아작 아작아작 씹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뭐 우리 딸도 먹고 저도 먹고 뭐 가족들도 먹고 이래도 뭐 배탈 난 것도 없고 그냥 괜찮더라고요. 아주 소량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과육은 그 안에 씨앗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가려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앵두가 참 귀찮죠. 이거를 다 이렇게 씨앗이 작기 때문에 가려내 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수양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겠습니다. 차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정성이 들어가잖아요. 정성이 안 들어갈 거 먹을 것 같으면은 시중에 파는 거 그냥 간단하게 택배로 시켜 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죠. 근데 이거는 돈이라든지 또 이런 것과 관계없이 정성으로 무농약으로 이렇게 기른 이런 과일들을 가지고 해먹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로 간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꼭 앵두 스무디라든지 앵두 또 아이스크림을 해 먹고 해 드시고 싶은 분은 또 시중에 이 앵두가 파는 게 나오잖아요. 택배로 시켜도 되고 그렇게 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작년에는 이 앵두가 많이 열려가지고 이런 걸 이렇게 스무디라든지 주스라든지 이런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을 생각을 못하고 그냥 설탕을 넣고 효소를 만들려고 했는데 작년에 만들어 놓은 효소 어디 갔나 이랬더니 제 아내가 버렸는데 이러더라고. 이 앵두가 효소를 만들어 설탕을 넣으니까 이게 빨갛게 우러나질 않고 희끄무리하게 무슨 상한 것처럼 색깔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내가 버렸다고 해서 참 황당했는데, 그래서 올해는 효소를 담지 않고 이렇게 앵두를 이용해서 그때그때 얼음을 좀 갈아 넣어서 또 스무디도 해먹고 주스도 해먹고, 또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이 앵두 아이스크림, 얼마 전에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만은, 다른 것들도 아이스크림을 몇 개를 제가 만들었잖아요. 근데 이 앵두로 만든 아이스크림이 맛이 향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단연 최고입니다. 최고. 정말 최고입니다. 얼마나 향도 좋고 색깔도 발그레한 게 예쁘고 또 맛도 또 좋아서 그냥 금방 없어지더라고요.
제 말대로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 앵두 아이스크림의 맛을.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뭐 금방 이렇게 가육을 다 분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요렇게 이거는 한 군데 또 버리고, 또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물은 또 이쪽에 모으고. 양이 오늘 앵두가 상당히 많은데요. 그래도 이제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현미경을 끼고 혹시나 들어간 앵두 씨앗을 찾아내는 타임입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앵두 씨가 몰래 숨어 들어갔습니다. 얘를 이렇게 빼내고, 두 번에 나누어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 양이 많아서 한 번에 이 정도 하면은 너무 많이 안 갈아도 되겠습니다. 좀 아삭아삭 씹히는 맛을 위해서. 자, 스무디를 해 먹으려고 하니까 이 원액에다가 얼음을 넣어 가지고 갈면은 좀 싱거워질 것 같아 가지고요. 일단 이거를 틀에다가 잔잔하게 얼음을 얼려 가지고 그렇게 해서 갈아서 스무디를 해 먹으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틀이 이런 아이스크림 통도 이렇게 있네요.
또 이런 동그란데 얼려 가지고 나중에 믹서기로 갈아서 먹을 수도 있고, 이런 얼음을 얼리는 통들이 여러 개 이렇게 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기 분유 총 6개를 좀 앵두 양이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아이스크림을 좀 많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먹으려고 좀 양을 많이 합니다. 자, 앵두 즙을 넣어줍니다. 보긴 이래도 앵두즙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매실액을, 매실효소 5분의 1에서 6분의 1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 조금 덜 달게 할 겁니다. 자, 이제는 막 저어줘야 됩니다. 야, 색깔 참 곱습니다. 식감을 위해서, 조금 씹히는 맛을 위해서 좀 덜 갈았더니 역시 입자들이 이렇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충분히 저어준 다음에 이제 휘핑크림을 넣겠습니다. 플라스틱 종이컵만한 플라스틱 컵에 한 컵, 그다음에 두 컵 반을 넣을 겁니다. 반이 안 되네요. 그러면은 요만큼 넣고, 휘핑크림이 조금 적긴 하지만 또 이만큼만 넣고 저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아삭한 식감을 위해서 물을 조금 추가할게요. 물을 조금 추가했습니다. 물을 한 5분의 1이나 정도. 일단 맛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앵두가 달고 해놓으니까 그렇게 매실 효소를 조금만 넣었는데도 좀 답니다. 딱 먹기에 좋을 만큼 이렇게 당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아이스크림, 저 안쪽에는 아이스바, 이거는 얼음. 이렇게 냉동을 시키는데 최소 6시간 이상 보고 7시간, 8시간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앵두 아이스크림은 빨리 또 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6시간 이상 지나서 꺼내 가지고 먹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
진짜 맛있네. 어떡하냐 이거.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다.
우리 부자 되겠다. 아이스크림 안 사 먹었어.
너무 아삭아삭아삭 하면서 향도 좋고 맛도 좋고.
아니, 진짜 이거는 모든 사람이 이리 해 먹어야 된다.
응?
몸에 좋은 거 이거 해 먹어야 된다고.
야, 이거 앵두를 좀 덜 갈았던 맛이 필맛도 있다.
더 좋네.
더 먹어. 너무 뒷맛이 깔끔하고.
아니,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이거 많이 해갖고 얼려놔야겠다.
맛있었죠.
진짜 이거 31개보다 나은데. Good. 아우, 진짜 good이다.